자, 시작. 깁스툰, 깁스툰. 자, 이야, 오랜만에 풀 파워. 오랜만에, 생기 넘친다. 생기 넘친다. 다치지 않게. 생기 넘치는데 다치면 안 되지. 좋아, 좋아. 우리 태영이. 좋아요, 좋아요. 자, 좋아요. 우리 허접한 준호도 이제 멋진 거. 수인아, 지금 하면 안 되지. 수인아, 너 다시 해. 자, 한 명씩, 한 명씩. 한 명씩, 한 명씩. 자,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. 죽으면 안 돼, 죽으면. 자, 계속, 계속. 쓰러지는 지우 옆에 성공하는 태영이. 자, 오늘 만든 두발 handspring. 자, 멋지게 백핸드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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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, 화이팅. 자, 김부사우님 백핸드 한번 연속 가죠. 백핸드 한번 연속. 태희야, 태희야, 세로마 멋진 거 한번 가죠. 자, 마지막에 마무리 멋지게. 자, 계속. 자, 시작. 또 다치면 안 돼요. 또 다치면. 다 끝났나요? 끝! 자.